오늘도 약겜을 할까 말까 아슬아슬하게 노딱으로 줄넘기를 하던 저는 게임을 찾다 할 게 없으면 약겜을 하기로 했으나 기적적으로 할 게임을 찾아 약겜을 안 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조회수 십창의 지름길이란 걸 모른 채 말이죠. 그렇게 원래는 생방송에서 플레이하고 그 영상을 편집하려 했으나 길 못 찾고 빡종하는 바람에 아예 처음부터 녹화하기 위해 초기화하고 new game으로 새로 시작해줍니다. 우선 게임 시작 후 에스씨브이 빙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주변에 무엇이 있나 살펴보았습니다. 제 손에 들려있는 이 쓰레기만 가져갈 것 같은 꿈도 희망도 없는 근처에 홍등가가 있고 사람이 죽어있을 것 같은 분위기의 도시는 의외의 것들이 있었어요. 아, 저 두 개는 진짜 있었습니다. 아무튼 주변을 다시 둘러보자면 레몬 백작, 훈이 미래의 모습, 멈춰 학생.
멈춰!
커서 경찰이 됐네요. 왠지 납득이 되는 직업입니다. 그렇게 어른들 사이에 낑겨있는 재민이를 발견하고 얘네는 무슨 사연이 있길래 사창가 바로 옆 시체가 있는 거리에 있나 궁금해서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의외로 사창가 바로 옆에서 발기부전약을 파는 무서운 진정을 가진 재민이들이었고 얘네는 돈도 벌고 나쁜 어린이 배지도 받기 위해 이곳에 있다고 말했죠. 역시 요즘 재민이는 무섭네요. 대충 주변도 다 봤겠다. 왠지 손에 짬처리 당한 것 같은 쓰레기를 버려주고 일하고 있는 가게로 들어온 후 가게 안에서까지 짬처리를 당합니다. 아직 군대에 안 가서 잘 모르지만 짬 찔 때 심정을 조금이나마 느끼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 새끼 낙하산 받아서 이달의 직원 휩쓴 거 나만 꼴 받음? 그렇게 한번 짬처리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저는 아까 짬처리할 때 받은 빠따로 점장과 부점장을 위협해보았으나 돌아오는 건 다시 쓰레기를 버리고 오려는 또 다른 짬처리뿐이었죠. 씹새끼들. 누가 저 새끼들 좀 안 죽여주나 하며 항상 친구들의 상사를 죽이고 싶다는 말을 여기서 이해하고 하나님 부처님 먼저 죽여주신 분 믿겠습니다. 둘 다 죽여주세요! 라며 신들에게 신앙심 경매를 때리며 기도를 하고 있던 찰나 갑자기 괴한들의 습격으로 부점장이 죽어 평생을 모실 귀인들의 등장이구나! 라며 기뻐했지만 생각해보니 뒤에 뚱땡이 한 마리가 남아있어 아쉽게도 저의 주인님이 되진 못했죠. 그렇게 한 명은 처리해서 반 정도 내려가던 순간 아까 쓰레기 짬처리 당했을 때 저한테 loser 찐따 새끼라고 극딜 받던 개새끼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제발 아까처럼 이빨 까라. 그럼 너도 죽어. 띠용? 띠용? 어? 아. 뭐 병신 같긴 한데 구해준다니까. 살고 싶어! 아씨. 어찌저찌 부장강도 인조를 해치우고 인생 하이 커리어를 찍은 녹색 아주머니는 저에게도 녹색 어머니회에 들어오라고 권유하였고 마침 낙하산과 짬처리의 화면을 느낀 저는 가게를 때려치우고 저도 녹색 어머니회에 가입합니다. 다가온 캐릭터 선택의 시간. 고민할 것도 없이 게임 시작부터 묘한 동질감을 느낀 찐붕이 같은 캐릭터를 선택해주고 첫 임무, 굉장히 간지나는 소드마스터 고길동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개뿔 칼 쓰는 것마저 찐따같이 사용해줍니다. 으이, 하지마. 으이. 사실 이게 말이 찐따 같다고 하는 거지 실제로도 찐따 같긴 한데 굉장히 효율적인 자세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적들의 총과 칼 그리고 유탄까지 튕겨내는 이 모습, 마치 유도의 삼전의 자세를 떠올리네요. 그렇게 녹색 어머니 회의 악명을 점점 세상에 알려가던 도중 도그헤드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대충 구역 짱 먹고 탑에 짱 박혀서 안 나온다는 것 같은데 저거 아니냐? 씨발 이회진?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인생캐 호구처럼 살다가 녹색 어머니회 갱단에 가입하고 다른 갱들은 총 쏘고 난리 났는데 호구처럼 칼만 쓰며 이게 낭만이지 하며 사실은 돈 없어서 총 못 사는 걸 낭만이라고 포장하는 정신승리와 함께 원피스를 감명 깊게 본 건지 현상금을 올리고 최고의 갱단왕을 목표로 하는 게임 였습니다.
StarFetchers.
감사합니다.